안녕하십니까. 3월 20일 솔내음송입니다. 봄 감자를 심고 있습니다. 한 12고랑 정도. 일단은 수미감자 10kg, 대서감자 10kg를 그때 구매해서 절반 잘라 가지고 이제 이렇게 제 눈으로 해서 절반 반으로 잘라 가지고, 자, 자른 단면은 이게 그때 재를 묻혀서 보관을 했습니다. 그때 어느 정도 심고 오늘 비가 오지만 또 좀 남았는 거 마저 심으러 나왔습니다. 혼자서 심기는 크게 뭐 문제는 없습니다. 멀칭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골 간격은 보통 35에서 저는 40cm 정도. 자, 구멍은 자, 이제 이걸로 구멍을 다 뚫습니다. 자, 그 다음 여기에다 감자를 심으면 끝. 한 20일 정도 지나면 감자 순이 올라옵니다. 그러면 이제 감자를 굵게 하기 위해서 순 하나만 남기고 나머지는 순 자르기를 합니다. 그러면은 좀 수확량도 그렇고 우선 감자 굵기가 굵어집니다. 오늘 비 오는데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솔내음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